화창한 날씨에 제이파크에 왔습니다. 따란.
Here at Boracay.
<laughs> 자, 옷차림이 희한하죠, <laughs> 오늘.
뭐야? <laughs> 오늘 저희 호핑 나갑니다.
예.
원래는 계획에 없었는데, 원래 구독자님만 호핑을 가기로 했었는데 계획을 변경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통해서 호핑 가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가는지, 그 안에 뭐가 있는지를 설명하는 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그 마음을 변경해서 같이 참여해서 가기로 했습니다.
예. 예. 어떻게 놀면 꿀잼, 재밌게 호핑을 놀 수가 있는지. 물론 예전에도 호핑 영상 한번 찍었지만, 저희가 하는 코스대로 이번에는 그래서 재밌게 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예, 구독자님들하고 한번 출발을 해보시죠.
재밌게? <laughs>
아싸.
저희 호핑 현지 가이드 만날 때 보면은 요거 들고 있어요. 세부맘. 근데 이제 다른 리조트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게 이렇게 들고 손님을 기다릴 수 있는데, 딱 제이파크만은 그거를 허용을 안 하기 때문에 손님들 나오실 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제이파크는 개인 multicab들은 이렇게 로비까지 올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외부 multicab은 바깥에서 스탠바이를 해야 되고. 자, 타시죠. 저거 타시면 돼요. 가자. 자, 갑시다. 저희는 multicab을 타고 갑니다. 그래 자기는 또 구독자님들하고 나가는 거 처음 아니야?
그치.
그치, 호핑 구독자님들하고 나가는 거 처음이지.
매번 저희가 따라갈 수는 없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또 지난번에 오셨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요번에 다시 또 방문을 해주셔서, 어쨌든 여기는 옆에가 리조트 이름이
네. 여기가 힐튼 도킹장이에요. 힐튼 도킹.
힐튼이 아니지, 모벤픽.
모벤픽. 근데 이제 보편적으로 다 힐튼 도킹장이라고 얘기를 해.
아, 그래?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내려서 이제 방카를 타고 호핑을 갑니다. 가시죠.
아, 이제는 대합실로 들어가네. 이게 공사가 끝났나 보다. 이제는 대합실에서 대기를 하네.
여기 다리, 다리, 다리.
아, 다리까지.
하나.
자, 이제 배를 타러 갑니다. 자, 다녀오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여기에선 살짝 좀 조심하면서 타시는 게 좋아요. 이 대나무를 꼭 잡고 이렇게 한 발 한 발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
방카 안에는 이렇게 오리발 필요하신 분들 쓰시면 되고, 근데 평소에 잘 안 쓰시던 분들은 수영하시다가 발이 쥐날 수도 있으니까 오리발을 쓰실 때는 꼭 구명조끼를 같이 비상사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고, 이렇게 큰 수건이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호핑을 나갈 때는 굳이 리조트에서 수건을 들고 나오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힘들어. 안 쓰시던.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박스 안에 물하고 음료 이렇게 같이 나오니까 만약에 물을 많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물을 조금 챙겨가지고 오셔도 이렇게 시원하게 보관할 장소가 있습니다.
따로 조금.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아일랜드 호핑 현지 가이드 주세요. 이름 여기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박수!
자, 여기 아일랜드 호핑 투어 여기 저쪽에 앞에 주세요. 포인트 여기 나루수안 포인트, 힐루통안 포인트 주세요. 여기 포인트 여기 앞에 여기 물고기 진짜 많아주세요.
<laughs>
물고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여기 있어요.
오.
작살로. 아, 여기 안 돼요. <laughs> 여기 포인트 여기 앞에 여기 1시간 주세요. 아, 포인트 여기 앞에 1시간 여기 모자 조심하세요. 선글라스 조심, 핸드폰 여기 진짜 조심하세요. 이 바로 앞에 여기 진짜 이뻐요. 100m, 150m요.
150.
날아가세요. 여기 안녕 계세요.
날라갔어요.
다이빙 여기 안 돼요. 진짜 없어졌어요. 진짜 예뻐져요. 한국말로 여기 출발 주세요. 필리핀 말로 여기 tayo 말로.
아, 따요.
Tayo. 네, 아일랜드 호핑, 하나 둘 셋 아일랜드 호핑 tayo.
필리핀.
캡틴 사람 여기 출발 주세요.
네.
이제 같이 주세요. 하나 둘 셋 아일랜드 호핑.
따요.
오.
간식. 어린이 우리 건이의 마음을 벌써 간식으로 사로잡았습니다.
아, 이것도 포함이에요.
포함.
포함.
여기서 나눠줘요. 네, 힐룩둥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깊은 바다를 올 때는 왠지 외로운 느낌인데 여기 오니까 이제 막 호핑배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동료가 있는 기분?
야. 그래?
아, 이웃사촌 만난 기분.
야, 이런 게 뭐 호핑의 맛이겠지요?
네.
야.
저쪽 이제 여기 어딘가에 도킹을 하고,
그치, 저쪽에다가 이제 도킹을 하는 거.
배 모여 있는데 도킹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물고기 밥도 주고.
힐루통안 포인트 주세요. 포인트 여기 스노클링 포인트요. 포인트 여기 진짜 예뻐요. 아, 포인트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조금 예뻐요. 5m, 10m, 15m 주세요. 아, 진짜 예뻐 주세요. 자, 여기 좋게 주세요. 아, 예. 스노클링 드세요. 물고기. 물고기 여기 없어요.
좋게 여기 있어요. 여기 좋게 여기 올라가세요. 여기 이렇게 당겨요. 당겨, 당겨, 당겨주세요. 이렇게 잡아 여기 안 돼요. 여기 이렇게 잡아 여기 이렇게.
<laughs>
여기는 이게 앞에 잡아주세요. 안 된다. 스노클링 마스크, 스노클 마스크 여기 조금 조금 안 보여. 여기 침 조금 주세요. 네. 아, 이게 안 돼요. 조금 주세요. 이게 아니야. 여기 침 조금 여기 이렇게 세요. 여기 이따 여기 다른 친구 여기 물 주세요. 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괜찮아요? 앞에 여기 물이 깔아주세요. 물이 여기 안 돼요. 여기 물 여기 저쪽에 앞에 주세요. 조금 물이 주세요. 네, 이따 여기 스노클 주세요. 스노클 여기 아, 이, 오 주세요. 여기 이렇게 아, 이, 우. 포인트 여기 물고기 진짜 많네. Just relax. Relax.
자, 지금 이렇게 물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준비 운동 충분히 몸을 풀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어려고.
그래야 안전하게 즐기실 수가 있으세요.
자, 저기 여기 슈퍼맨 잡아 여기 앞으로 주세요.
슈퍼맨, 슈퍼맨! 앞으로 팔 쭉 삐고!
슈퍼맨 잡아주세요.
Fins! Take off the fin!
빨리 딱딱 잡아. 핀.
땅땅낭 fins!
제.
자, 저런 식으로 이렇게 스노클링을 즐기시면 됩니다. 편안하게 숨 쉬면 돼요.
세부대디, 아, 어디 날아가려고요?
응? 아유, 까이꺼 뭐 이거 뭐.
오!
아, 간만에 세부맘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렇게 아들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건아, 손 한번 흔들어.
요거는 제육, 요거는 불고기.
도시락으로.
또 어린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맵게 불고기.
그쵸.
응.
이게 이제 우리 자유여행에 포함되어 있는 식사고, 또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챙겨 오신 게 하나 있으세요.
응.
뭐?
이게 이제 꿀잼이에요.
아, 그거 보기 좀 진짜 웃겼다.
아, 이제 주세요. 그거 주세요.
웬만한 거
예.
주세요.
요런 거 가져오는데, 어?
예, 그거 주세요.
주세요.
이게 이제 이 호핑의 백미라고 할 수 있죠.
어디?
이게 백미예요, 백미.
백미 요 가운데 딱 놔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건아, 일로 와봐.
여기?
네, 여기.
좀 엄마한테 가봐.
근데 원래 이렇게 싸워도 되나?
그치, 이건 싸워도 돼. 으아!
이거 네 병.
우와. 네 병이요?
<laughs> 이야, 대병 오랜만에
아니야, 소주 5병.
이거 지금 이제 마지막 남은 거예요?
봅니다.
아, 4개 갖고 왔어.
내가 가서 마지막 날.
자, 대신에 꼭 약속 지키셔야 될 거는 음주는 물놀이가 다 끝난 다음에,
아. 끝나고.
오.
예, 꼭 드시는 걸로.
우리는 물놀이가 5분 만에 끝났어요. <laughs>
이야.
소주를 위해서.
아마 여태까지 아마 그런 기록은 없지 않을까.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손님들이 싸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맥주나 소주 같은 걸 갖고 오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아, 그쵸.
대신에 꼭 물놀이 후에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너무 예쁘다, 색깔.
이야,
요거는 이제 호핑에 포함돼서 음료수 제공돼서 나왔고, 저희가 뭐,
포함돼서 나오는. 봐봐, 이 바닷가에서 이렇게 딱 먹는 것도 이게 재미죠. 이게 딱. 이야. 근데 여기에 이제 라면까지 딱 세팅이 되면 완전 끝내주는 거죠.
호핑 투어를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아, 우리 사장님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또 소주 한 잔. 아, 얼굴 보시죠. 얼굴 나오시면 안 돼요?
아, 그만, 구독자 나간다니까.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자, 라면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짜파게티, 짜파게티.
짜파게티도 와. 예.
역시 한국 사람은 국물이야, 국물.
그죠?
네.
아, 또 이.
정말 예상치 못한 계획이었지만 우리끼리 나왔으면 너무 그거 했을 것 같아.
예.
외로웠을 것 같아.
아.
근데
아니, 저희도 저희끼리 나왔으면 별로 안 좋았는데 같이 와서 좋았습니다.
<laughs>
정말로.
네.
네.
아니, 멘트는 사랑인데?
그
아, 멘트 잘해요.
아, 알코올이 좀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건이가 잡았어?
<laughs>
야, 하나, hold like that.
이렇게. This one, hold like this one. Then
아, 우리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하는 사이에 우리 건이가 낚시를 해서. 이야, 야, 이거 파랗다.
이야,
아, 녹색이다, 녹색.
너무 이쁘다.
이야, 야.
딱 놀고 있어 지금.
Yes, that's right.
오늘 <laughs> 원래 레귤러적인 그 코스가 아닌 굉장히 약식?
약식. <laughs>
지름길로 왔, 지름길로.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나름 이제 낚시도 하고 갑자기 생긴 저희의 호핑 스케줄. 그 덕분에 바다 구경도 잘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